아이고, 매운탕을 끓이려고 그러는, 야,
어떤 분은 9시에 출근해서 4시까지 일하고 퇴근하는
광어, 야, 매운탕 맛있겠다.
콜을 안 받아도 되고 그 안에 무조건 받아야 돼. 그건 콜로만 움직여.
오늘 행복이도 왔잖아.
콜 받고 아 어디까지 몇 시까지 오세요.
행복이. 으하하, 행복이.
그러면 그걸 가면 돼.
자식.
가서 태우고 어디 목적지가 돈도 안 받아.
자, 그럼 오늘 우리가 1박 해야 될 숙소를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겠죠?
태워다
1번 방. 1번 방에는 이제 화장실하고, 여기 주방이 되게, 화장실.
야, 너 카메라 빨리 안 치워?
아, 여기가 이제 1번 방. 야, 청소 중인가 본데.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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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카메라 내가 그 땅에 묻는다 이제.
아하, 이런 부러울 때가 있나. 자, 이제 2번 방으로 가겠습니다. 자, 2번 방. 2번 방은 우리 최종민 동기가 청소를 하고 있는데, 걸레질 얼마나 잘하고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응하지 말라고.
여기는 이제 주방도 있고, 걸레질.
이거 붙여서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닌 거 같은데?
이거 빨아. 물 묻혀가지고 맞아.
여기도,
아닌 거 같아.
물 끓이시려고.
테이프로 붙인다고.
아닌데 이거 아닌 거 같아. 이거 여기 내가 닦을게.
와, 이게 커피도 끓일 거고, 방울토마토,
내가 바닥에 닦을게.
이거 내, 야, 정민아.
유동기.
그래서 이거는 얘가 꽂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2번 방 봤죠?
바닥은 그냥 여기 안에 봐봐.
다음은 2층에 있는 3번 방. 여기 친구들이 있네.
여러 가지
아, 3번 방. 오늘 동기들, 종민네 별장 보고서, 아, 대충 이렇구나 감을 잡으면 됩니다. 여기는 세 번째 방이죠. 요거는 현주하고 내가 오늘 밤에 잘 방입니다. 아, 좋아요. 자연 경관은 참 좋습니다.